동완은 그날 우연히 길을 걷다가 윤아를 보게 되었다. 하지만 그의 곁에는 낯선 남자가 있었고 두 사람은 손을 맞잡고 있었다. 처음엔 그저 스치는 풍경 같았지만 그 순간 동완의 가슴은 갈기갈기 찢기는 듯한 아픔과 함께 요동쳤다. 윤아는 한때 동완에게 소중한 연인이었다. 둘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고 있다는 기운을 감지하긴 했지만 이렇게 갑작스럽게 새로운 관계를 목격할 줄은 꿈에도 몰랐다. 대화는 줄어들었고 감정의 골은 깊어졌으며 오래가지 못할 것 같은 예감이 들었던 것은 사실이었다. 그러나 직접 눈앞에서 윤아이 다른 이와 함께하는 모습을 보니 이별을 인정할 준비조차 되어 있지 않았던 동완의 마음은 완전히 무너져 내렸다. 그동안 자신이 윤아를 정말로 이해하고 있었던 걸까? 아니면 이미 오래전부터 서로를 놓아야 했던 걸까? 하지만 이런 혼란스러운 감정을 정리할 틈도 없이 동완의 분노와 배신감은 점점 커져갔다. 불과 몇 주 전까지만 해도 함께 웃고 고민을 나누던 사람이 이제는 아무렇지도 않게 다른 이와 손을 맞잡고 있다는 현실이 너무도 가혹했다. 그동안 자신이 모르는 사이 윤아이 이미 마음을 정리한 채 새로운 길을 걷고 있었던 걸까? 머릿속이 복잡해지는 가운데 동완은 참지 못하고 윤아에게로 다가갔다. 이럴 수가 있어. 정말 이렇게 쉽게 나를 떠날 수 있는 거였어. 목소리는 떨렸고 눈동자에는 억울함과 상처가 가득 맺혀 있었다. 동완의 시선은 윤아 옆에 있는 남자에게 고정되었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배신감이 끓어올랐다. 단순히 화가 난 것이 아니었다. 사랑했던 사람이 손쉽게 다른 이와 함께 있는 모습을 본다는 것은 단순한 이별의 아픔이 아니라 자존심마저 흔드는 충격이었다. 윤아도 동완의 등장에 당황한 듯 보였다. 입술을 깨물며 숨을 고르는 그의 모습에는 미처 말하지 못했던 수많은 감정들이 뒤섞여 있었다. 그러나 그는 피하지 않고 담담하게 입을 열었다. 동완, 잠깐만. 이 사람은 그냥 내 친구야. 그리고 우리 둘은 이미 사실상 끝나 있었어. 내가 너한테 말하지 못한 사정이 있었을 뿐이야. 솔직히 나도 힘들었어. 우리 언제부턴가 계속 어긋났잖아. 그 말이 사실이었을까? 윤아는 정말로 친구 사이일 뿐이었을까? 하지만 이미 상처받은 동완의 마음은 그 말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 어려웠다. 그게 지금 말이 갑자기 이렇게 날 버린 것처럼 보이잖아. 날 배신한 게 아니라면 도대체 이 상황을 어떻게 설명해야 해? 동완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동시에 억울함이 묻어 있었다. 불과 얼마 전까지 함께하던 사람이 어느새 다른 이와 손을 잡고 있다면 배신이라는 단어가 자연스럽게 떠오를 법도 했다.
윤아은 한숨을 쉬며 눈을 감았다가 다시 동완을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다. 배신이라니? 난 널 속인 적 없어. 하지만 우리가 함께하면서 난 점점 무너지는 기분이 들었어. 널 사랑했지만 그 사랑이 무엇인지 계속 고민했어. 그리고 결국 우린 이대로 가면 서로에게 상처만 남길 거라고 생각했어. 동완의 머릿속은 수많은 감정들로 뒤엉켰다. 분노와 슬픔, 그리고 어쩌면 자신도 잘못한 것은 아닐까 하는 자책감까지 뒤섞여 온갖 생각들이 빠르게 지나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간신히 입을 뗐다. 그러니까 네가 날 배신한 게 아니라 혼자 해결하려고 했다는 거네. 그래도 내 마음이 이렇게 상처 입은 건 인정해줘. 동완의 눈에는 여전히 눈물이 맺혀 있었다. 그 모습을 보며 윤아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더니 망설이다가 조심스럽게 동완의 손을 잡았다. 미안해, 동완. 나도 정말 많이 아팠어. 사실 우리가 이렇게 될 줄은 나도 몰랐어. 정말이야. 잠시 침묵이 흘렀다. 둘의 주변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고요해졌고 누구도 쉽게 입을 열지 못했다. 그리고 마침내 동완이 힘겹게 말했다. 우리 이대로 돌아갈 순 없는 거겠지. 윤아은 슬픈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저었다. 씁쓸한 현실이었지만 이제는 거짓 없는 대화가 오고 가는 순간이었다. 그래도 이렇게라도 서로의 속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어서 다행이야. 나도 그렇게 생각해. 우린 이제 서로의 길을 걷게 되겠지만 함께했던 추억이 전부 사라지는 건 아닐 거야. 그 순간 동완의 마음 한구석에는 씁쓸함과 함께 어딘가 놓아주는 듯한 안도감이 자리 잡았다. 윤아이 연인이 아니라 친구와 함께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적어도 오해가 풀렸다는 사실이 위안이 되었다. 물론 완전히 상처가 치유된 것은 아니었지만 적어도 지금 이 순간 자신이 혼자만의 감정에 빠져 괴로워했던 것은 아니었음을 깨달았다. 그날 이후로도 동완은 한동안 윤아과의 기억 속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거리에서 마주치는 커플을 볼 때마다 길모퉁이에서 들려오는 음악 속에서조차도 윤아과 함께했던 순간들이 떠올랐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 그 아픔도 점차 옅어졌다. 어느 날 그는 오랜만에 들른 카페에서 한숨을 내쉬며 창밖을 바라보았다. 마침내 스스로에게 말할 수 있었다. 이제 정말 끝났구나. 그와 윤아의 이야기는 끝났지만 그의 삶은 여전히 계속될 것이었다. 그리고 언젠가 동완은 새로운 사랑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